2020년 12월 31일 목요일, 날씨 맑음, 온도 영하 15도까지 떨어졌음. 어우, 추워. 여기는 지금 옥상입니다. 어우, 추워. 자, 제가 이렇게 불을 피워놨는데요. 자, 불을 핀 이유가 오늘 화형식을 시킬 놈이 있습니다. 오늘 화형식 때문에 자, 이렇게 불을 피웠습니다. 뜨거워. 제가 다름이 아니라 그동안 오랫동안 제가 같이 동고동락, 정말 제가 힘들 때나 어려울 때나 외로울 때나 슬플 때나 함께 했던 친구인데 이제 헤어질 때가 됐네요. 어쩔 수 없이 헤어져야만 하는 이 아픈 상황, 담배 화형식을 치르려고 합니다. 담배를 내가 언제부터 폈냐? 그러니까 내 군대, 그러니까 저는 학교 시절 때 잠깐 피고요. 근데 군대에서 본격적으로 이제 군대 가서 폈던 것 같아요. 특히 훈련 시간 때 훈련을 받고 담배 한 대 쫙 빨아먹을 때, 그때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술을 먹을 때 또 많이 피게 되더라고요, 담배를. 근데 전에는 담배를 한 반각 정도 이렇게 피다가 한 각을 매일 피게 되더라고요, 늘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담배를 계속 피다가 계속 이제 와이프가 올해 지나가면 꼭 끊어라. 이제 2021년이 오면은 담배를 꼭 끊어야 한다. 만약에 담배를 안 끊으면 이혼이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또 안 끊을 수가 또 없고, 그동안에 와이프 고생 엄청 시키고 돈도 진짜 못 벌어줘서 맛있는 음식 돈을 펑펑 쓰게 하지도 못했는데, 정말 제가 여기서 이혼까지 당하고, 제가 이혼 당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이혼 당한 또 와이프는 또 뭡니까? 정말 이 못난 남자한테 와가지고 돈도 풍족하게 못 쓰고 고생만 하고, 제 남자의 자존심상 허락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야, 어쩔 수 없이 금연을 해야 되는구나. 이 담배를 끊어야 되는구나. 정말 모진 각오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을 피워놓고 화형식을 하기로 했어요. 자, 먼저 담배 각을 태우자. 잘 가라. 정말 이 담배라는 게 정말 일단 나쁘죠. 담배 건강에 안 좋고. 잘 가라. 너만 가면 안 되지. 담배를 부러뜨려서 같이 태워야죠. 자, 여기 같이 갈 애들이 있습니다. 어우, 매워. 야, 제가 또 그 전에 작가 생활할 때 이 담배가 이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데는 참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일하고 나서 또 담배 피울 때 그때도 참 좋았는데 이제는 이별을 고해야 합니다. 담배를 끊지 않으면은 이제 집에 들어오지도 말라고 하니까 이 엄동설안에 집에서 쫓겨나면 어딜 가겠습니까? 오늘 12월 31일 0시부터는 절대 금연입니다. 자, 너도 또 너도 가라. 너도 가고, 너도.
아, 진짜 30년을 담배를 피웠는데 이렇게 담배하고 이별을 고해야 되다니. 하기야 뭐 담배 이거 피는 사람은 참 좋은데 좋을 건 없죠. 일단 나쁘죠. 나쁘죠. 근데 더 고통스러운 거는 바로 담배 피는 사람 옆에 있는 사람. 정말 이 냄새, 담배 냄새, 담배 연기 냄새 참 이거 정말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하기야 뭐 담배 피는 저조차 담배를 옆에서 누가 피우면은 옆에 피우는 사람 담배도 그렇게 싫더라고요. 그런데 담배 안 피우는 사람이 그 옆에 사람 담배 연기를 맡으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제 건강뿐만 아니라 옆에 사람 건강을 위해서, 더 나아가 범차원적으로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 담배 금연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잘 가라, 잘 가, 담배야. 어휴, 근데 1월 1일서부터는 담배를 이제 피울 수 없으니 금단현상 이거 어떡하지? 자, 너도 아까워라. 아니야, 뭐가 아까워. 담배야, 잘 가라, 잘 가. 자, 너도, 너도. 오, 이제 마지막 새까치. 오. 자, 너도 안녕, 안녕 담배야. 눈물을 흘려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정말 오랫동안 함께 해왔던 담배입니다. 이번에 와이프 때문에 집에 쫓겨나지 않으면은, 금연의 약속을 지키려고 지키지 않으면은 이혼을 당하니 안 할 수도 없고. 아, 담배 많이 피워둘 걸 어제. 어우, 추워. 야, 하여튼 이제 영하 지금 요즘 왜 이렇게 추워. 영하 15도. 담배가 잘 탑니다. 이제 두 까치 남았어. 이제 내 인생에 있어서 담배는 없구나.
나의 가장 가장 절친이었던 담배. 이제는 이별을 고해야 되는구나. 또 이제 두 까치 중에서 한 까치, 너도 잘 가라. 잘 가라. 자, 마지막 한 까치. 너도 잘 가라. 아니야. 금연 가서 금연 기념을 가져야지, 기념. 마지막 한 까치는 피울까 말까. 피우고 기념으로 딱 한 대 딱 그래. 기념으로 딱 한 대 피우고 정말 금연. 아니야, 아니야. 이건 또 지금 영상이 나가잖아. 지금 욕먹는다. 담배 하나까지 피면은 욕을 먹지 내가. 에이, 그래. 그래, 마지막 담배까지. 라이터, 너도 잘 가라. 가만있어. 이거 넣으면 이거 터지지, 이거는. 이건 터져요. 터져. 안 돼. 어우, 연기. 어우, 담배 연기. 봤어. 빨리 타, 타. 담배야, 안녕. 이제 이승에서는 볼 수 없구나. 이제 저 세상, 저승에서나 이제 만나자. 이번 세상에서는 너하고 안녕. 안녕. 잘 가라. 잘 가라, 잘 가. 다 탔나? 담배야, 안녕.